다리를 다쳤어요. 어? 부러졌어요. 골절 넘어져갖고 계단 일곱 개로 그냥.
상도역 오 번 출구로 나와서 이백 미터 앞에 지에스 편의점이 나오고요. 여기서 좌회전해서 다시 이백 미터 직진하면 바로 은희네 닭떡볶이입니다. 평일이었는데요. 오픈 시간이 다가오자 엄청난 웨이팅, 두 시간 기다렸습니다. 웨이팅과 주문 방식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 영업시간은 열한 시 삼십 분부터인데요. 전 참고로 열한 시 사십 분에 갔는데 약 두 시간 기다렸습니다. 입장이 다가오면 주문을 먼저 받으시는데요. 먼저 인원과 주문할 메뉴를 말씀하시고 체온 체크를 마치면 준비 끝! 그럼 들어가 보겠습니다. 가게 안은 음식 준비로 분주하셨는데요.
사장님, 이거 다 이렇게 일일이 다 이렇게 받아놓으시는 거예요? 네. 아, 대위생적으로. 네.
바쁘신데도 깔끔하시고 또 친절하셨는데요. 힘드시진 않을까 작은 음료를 건네드렸습니다.
아로나민 골드 드세요.
감사합니다.
대박 나세요.
그럼 그냥 기억 확 풀리고 왔네. 다리를 다쳤어요. 어? 부러졌어요. 골절 넘어져갖고 계단 일곱 개로 그냥.
깜짝 놀랐습니다. 많이 힘드실 텐데 기부스를 하시고도 가게는 비울 수 없다 하시면서 직접 손님들을 맞으셨습니다. 그렇게 정성껏 만들어주신 닭떡볶이가 나왔습니다. 불을 올리자 곧 보글보글 끓었고요. 떡들과 어묵, 그리고 방송에서 보신 대로 닭 순살들이 들어있었습니다. 일단 보기에 떡볶이랑 닭, 이 맛이 없을 수 없는 조합인데요. 궁금한데 그럼 먹어보겠습니다. 잘 떠서, 아, 맞다. 이 닭 익을 동안 떡부터. 김이 모락모락 나는데, 음, 이 단맛이 약간 있는 이 매운데 맛있는 떡볶이 맛입니다. 일단 떡볶이만 먹어봐도 괜찮아요. 이번엔 닭고기인데요. 어, 이 확실히 닭볶음탕 느낌은 아닙니다. 이 훨씬 맑고 닭사리를 넣어서 먹는 딱 그 맛입니다. 오히려 이 닭 육즙이 섞이니까 떡볶이로서 맛있어요. 자, 그러면 백 대표님이 말씀하신 마법의 양념을 넣어봐야죠.
다 섞어서 드시면 돼요. 맛있게 드세요.
아, 기대됩니다. 뭔 맛일까요? 이 먹음직스럽게 퍼놓고 먹어보겠습니다. 음? 아, 아, 이거는요, 일단 저한테는 무조건 호입니다. 일단 참기름하고 김, 이 고소한 맛 좋아하시면은 맛있어요. 아주 친숙하면서 딱 그 닭볶음탕 밥 볶은 거 비슷하기도 하고, 그럼 이 밥도 이 볶는 게 아니라 비벼 먹어봐야죠. 사실 저는 이 떡볶이에 깻잎 넣고 또 비벼 먹기도 하거든요. 이 백 대표님 말씀대로 이 국물이 조금 있게 비벼서 이 닭살이 들어간 맛있는 떡볶이 먹고요. 또 닭볶음탕은 아닌데 이 미묘한 이 뭔가 맛있는 두 가지 요리를 먹는 느낌. 취향을 탈 수도 있겠지만 저한테는 분명히 호였습니다.
어머니 꼭 어서, 어서 좀 나으세요.
감사합니다.
무엇보다 사장님께서 어서 빨리 건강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가게도 중요하지만 사랑하는 가족분들과 건강하셔야 합니다. 여러분들도 식사 잘 챙겨 드시고요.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